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예수님이 말씀하신 애통은 죄에 대한 자각으로 시작되는 애통입니다. 이 애통은 애통하는 사람을 회개하도록 하고 하나님 앞으로 인도합니다. 말씀을 듣고 죄인된 자신을 보고 또 보아도 영혼 없는 죄인임을 확인하고 하나님께로 돌이키려는 애통입니다. 아담 이후로 인간은 모두 죄인이기 때문에 누구도 죄에서 자유로운 사람은 없습니다. 아무리 아니라고 우기고 부인해도 죄의 멍에를 벗을 수 없고 그 죄짐의 무게에 눌려있다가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죄인된 사람의 심장에는 하나님의 생기가 없고 호흡이 없기 때문에 살아있다고 말은 하지만 살아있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에서 누구도 예수님과 마주치기 전까지는 자기의 진짜 모습을 볼 수 없습니다. 죄가 자기의 양심을 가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보이는 것은 자기의 껍데기일 뿐 죄인된 진짜 모양을 볼 수 없기에 아니라고 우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생기가 없고 호흡이 없기 때문에 죽은 자신을 보지 못하고 아니라고 그렇게 우겨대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과 마주치는 사건은 기록된 말씀인 성경을 읽을 때 또는 복음 전도자를 통하여 그 말씀이 당신의 심장을 터치할 때 일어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어 활동하기에 예수님은 2000년 전이나 오늘이나 여전히 죄인들의 마음을 터치하여 구원으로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은 죄인된 인간을 살리는 권능이 있어 마음을 터치하여 변화시켜 하나님의 영의 눈으로 죄인인 자기의 실체를 보게 하는 것입니다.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라고 할 때의 애통은 죽은 자기의 실체를 보고 애통하는 것인데, 삶의 한 시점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마주쳐 그분의 말씀을 듣고 자기의 죽은 실체를 보고 애통하는 것입니다. 인간은 예수님과 마주치기 전까지는 자기가 죄인이며 죽은 사람임을 부인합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의 심장에 하나님의 영이 없기 때문에 자기는 아니라고 부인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마주친 사람이 하나님의 영으로 호흡하지 못하고 있다는 현실을 보게 되면 자기의 죽음에 대해서 애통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갈릴리 언덕에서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라고 외치셨습니다. 이는 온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한 외침입니다. 죄인된 인간이 회개하여 구원을 얻도록 위해서 예수님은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다 라고 하신 것입니다. 이 애통함이 회개로 인도합니다. 죄인된 인간을 위한 하나님의 사랑은 말할 수 없이 광대하고 크십니다. 우리는 회개하여 긍휼을 구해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 없이 살아온 죄를 용서하시고 구원하실 것입니다. 죄로 애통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위로하심은 죄사함과 긍휼히 여기심입니다. 아멘.